주변 시세가 지금 십오억 합니다.
그렇죠.
육백 세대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파트 들어오면 여기 대박이에요.
와, 대박이죠.
이런 말이 되나? 따봉.
따봉.
네, 따봉입니다. 지금 자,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향기나는 남자 이프로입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곳이 어디죠, 강프로?
서울이요?
서, <laughs> 서울 또 어디야?
네. 신설동이잖아요.
서울시 동대문구 신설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일단은 임대는 다 맞춰졌습니다.
네.
아, 임대는 다 맞춰졌고요. 그리고 현재 이 부지가 성북천 바로, 아, 성북천 보여주세요.
성북천부터요?
아, 성북천 보여주세요. 성북천 바로 코앞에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이 부지가 역세권 시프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조합 설립인가 끝났고요. 동의서 다 들어갔고요. 자, 제가 왜 나와 있느냐? 여기는 지금 동대문구 신설동에 들어갑니다. 현재 부지에 옆에 같이겠죠. 어, 같이 옆 큰 부지에 육백 세대 정도 주상복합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그런데 제가 왜 나와 있느냐? 여기는 사실은 지금 매매밖에 안 돼요. 임대는 다 맞춰져 있고요.
그렇죠. 음.
자, 이 말이 뭐냐 하면 지금 재개발 같은 경우는 내가 그 재개발 지역 안에 있는 물건을 사게 되면 분양권을 받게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도 서른세 평 분양권을 받습니다. 단 조합원이 되더라도 추가 부담금이 없어요.
아, 근데 이 큰 세대 중에 열 세대만 남았다고.
네, 그렇죠. 총 삼십 세대 중에 이십 세대가 끝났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열 세대만 남아있는데 이 열 세대도 지금 장담을 못 드려요.
아니, 늦으면 끝났죠.
음, 늦으면 끝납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투자 물건이라는 게 저희가 서울시에서 한 삼억 정도 투자를 해서 아파트를 얻을 수가 있나요?
아휴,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투자 금액은 삼억 정도 됩니다.
음.
음, 그러면 서른세 평짜리 아파트가 나오고요. 추가 부담금이 없습니다.
아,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돈 있으면 빨리 오시라는 거죠.
빨리 오시라는 말입니다.
<laughs>
그리고 신설동역, 지하철 이 호선 신설동역이 걸어서 삼 분 정도.
오십 미터.
아니, 오십 미터긴 해. 근데 골목으로 가야 되니까.
예. 예.
내가 이제 삼 분 정도로 한 거는 다들 뭐 일 분, 이 분 안 믿잖아.
네. 그쵸.
그죠? 삼 분 정도면 도달할 수 있는 거리고요. 현재 역세권 시프트 서울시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동의가 끝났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되냐? 빨리 오셔야죠.
동의가 끝났어. 그래, 동의가 끝났으면 다 됐네.
자, 다 됐지? 자, 이거 진짜로 장난하는 게 아니고요.
네.
지금 요 동네 아파트가, 저, 저기 아파트가 십오억 정도 합니다. 그게 떨어진 거예요.
맞아요. 어.
십팔억에서 십억으로 떨어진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한 백 미터 있는 아파트가 십억을 하는데 여기 아파트를 짓게 되면 지금 G사와 H사가 지금 협의 중에 있어요.
네.
음, 건설사예요.
그렇죠.
G사와 H사가.
커피집은 아니겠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당연히 건설사에서.
예, 이 두 업체가 지금 협의 중에 있고요.
어.
사실은 다 끝났, 거의 끝났다고 보면 돼요.
그러죠.
재개발이 동의하는데 오래 걸리고 서류 작업이 오래 걸리잖아요.
음, 음.
여기는 오 년 안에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 삼억을 투자했을 때 내가 오 년 뒤에 이 아, 여기 아파트가 젖어서 서른세 평짜리 아파트를 분양권을 받았어.
네.
그러면 삼억을 안 할까요? <laughs> 십억은 하죠.
<laughs> 넘죠, 무조건. 그러죠.
그죠? 삼억을 은행에 오 년 동안 넣어보세요. 월 이자를 얼마 주는가?
오 년이면은 한 오십만 원 안 할걸요?
그렇죠. 오십만 원 안 합니다. 일 년에 연 이 퍼센트니까 한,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되겠다.
그러, 그런가?
그죠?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일억, 일억 넣었을 경우에.
아, 네네.
근데 여기는 현재 임대가 맞춰져 있고요.
네.
자, 백오십에서 백팔십의 월세가 나옵니다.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억이 있어. 일억을 대출 받아야 돼.
네.
이거 대출 받아서 월세로 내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월세로 내도 이 금액이 남아요.
맞아요.
그러면 내가 자꾸 왜 그러면이라고 하냐면 제가 이 동네 사람이에요.
음.
예. 요즘 역세권 시프트 서울에서 많이 하거든요.
네.
여긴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
어.
그럼 여기는 오까지 왔어요.
그렇죠.
여기서 다시 칠 단계 시작을 하는 거야.
네.
그럼 오 년 안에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원룸과 투룸이 있어요.
네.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네.
땅집은 서른세 평 나올 수 있게끔 일을 봐놨고요.
네.
그게 나옵니다.
네.
그러면 해야 돼요. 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이거 지금 서른 개 중에 열 개 미하, 이하로 남았다는 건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게 분양가가 오억 오천부터 제일 큰 게 칠억 오천까지잖아요.
음, 그렇죠. 음.
비싼 거 아니에요, 그것도.
비싼 거 아닙니다.
음.
왜냐하면 투자하잖아요.
그렇죠.
그죠? 보증금 다 받을 거고.
그렇죠.
어, 여기 임대 들어오신 분들도 여기서 만약에 살고 계시다가 재개발 재개발 하게 되면 임대 아파트가 나와요.
아, 근데 돈만 있으면 이런 거 괜찮죠.
그쵸? 집도 괜찮고요.
예.
집이 괜찮기 때문에 추가 부담금이 거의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
어, 많이 일을 봐놨어요.
여기가 중앙정원인데 중앙정원이 있는 것도 별로 없잖아요.
네. 요 동네에서 사실은 빌라가 딱 세 개 있어요.
그쵸.
이 사업 부지 안에.
음.
그러니까 어떻게? 사업 이익이 높겠죠.
그쵸.
그러니까 내가 이 건물도 새 거고 하니까 분양권을 주는 거예요. 땅 지분이.
아, 보통 한 이 점 칠 배, 삼 배 요 사이에 떨어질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때는 뭐 괜찮습니다. 무조건.
음.
예, 한번 오시고요. 지금 투자금이 이, 삼억 가지고 뭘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전화 바로 주세요.
그냥 바로 주세요.
바로 주세요.
네.
제가 묻고 따지지도 않고 해드릴 테니까 전화, 음, 전화 바로 주셔야 돼, 이거는.
자세한 상담 해드릴 테니까. 네.
음.
집은 그냥 가볍게 보여드릴게요.
집은 가볍게 보여드리는데 네. 아까 강프로가 얘기했듯이 원룸, 투룸, 복층이 있는데 오늘은 제일 큰 복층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그 대신 나중에 오시게 되면 원룸, 투룸, 그러니까 오억부터 칠억까지 분양가는.
맞아요. 네.
음, 근데 투자금 한 삼억이면 돼요.
그렇죠.
아, 그거는 이게 다 달라, 임대가. 네. 그러니까는 연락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임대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매매예요, 매매.
매매입니다, 매매.
네.
투자를 할 수 있는 매매입니다. 지금 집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으니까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그렇죠. 맞아요.
엘리베이터 타고 지금 육 층 건물에 육 층으로 올라왔고요. 그리고 이 세대는 제일 큰 세대예요.
그렇죠.
근데 작은 세대도 있다는 거, 그걸 알려드릴게요.
네.
자, 들어오세요.
네.
청소를 해야 돼서 신발을 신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게 되면은 신발장 두 칸, 키 큰 장으로 되어 있고요. 거울 하나 달려 있습니다.
네.
자, 집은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세요. 들어오면 타일로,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을 받으시면 아파트 분양권, 서른세 평 분양권이 나오는데 지금 이거는 제일 큰 평수, 투룸, 원룸 이렇게 복층이 있는데 오늘 복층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렇죠.
들어오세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근데 집도 이쁘게 나와서, 야, 이거 뭐 오늘 날씨 많이 좋다.
맞아요.
음.
많이, 이제 더울 일만 남았죠, 뭐.
그렇죠. 화장실이에요. 메인 화장실이고, 자, 그래서 이게 메인 화장실이고요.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는 해바라기 수전, 일반 수전 당연히 되어 있고요. 네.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 물넘침 방지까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진짜 집 오목조목하게 잘 지지 않았어?
예, 근데 작지도 않아요, 그렇게.
작지도 않고 집도 이쁘고, 어, 외관도 이쁘게 해놨어.
예. 예. 어, 화장실을 또 건식으로 또 이렇게 하고.
그렇죠. 건식으로 분리해 놓으셨고 세면대는 바깥에 나와 있고요.
예. 네.
변기 안에 들어와 있고 상부장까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 같은 경우는 여기 방이 하나 있어요.
네.
여기는 그러니까 뭐가 여기 일 번 방이라 해야 되나? 이 번 방이라 해야 되나?
네.
네, 이 번 방이라고 말씀드릴게요. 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사이즈를 재드릴게요.
네.
이천칠백오십구 나오고요. 여기 옷장이 하나 있는데 옷장까지는 이천팔백삼 나옵니다.
음. 그렇게 안 작아요.
그러면 서울에 그냥 중간방 정도? 그래요.
네.
중간방 사이즈가 나오고 요 안에 붙박이장이 있어요. 음, 붙박이장이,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뭐 임대는 이미 맞춰졌어요.
붙박이장이, 오. 네. 네.
아, 임대 맞춰졌으니까 임대는 의미가 없습니다. 매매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주인님을 찾고 있어요.
주인님을 찾고 있습니다.
네.
이 주인님은 이걸 자, 가지시고 몇 년 뒤에는 또 서른세 평짜리 또 집 주인님이 되세요.
아.
추가 부담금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죠.
만약에 삼억을 넣었을 때, 응? 일억을 더 넣는다고 해도 사억이에요.
네.
아파트가 십오억입니다. 자, 아파트가 십오억짜리 아파트가 정말 떨어졌어.
그렇죠. 음.
십억으로.
음.
그래도 갭이 육억이에요.
그렇죠.
괜찮습니다.
아, 근데 H나 G인데 G가 떨어져봤자 얼마 떨어지겠어요?
어, A, 그렇죠. H사와 G사가 지금 <laughs> 진행 중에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그 건설사 이름은 말씀 안 드릴게요.
다 알 것 같은데, 이 정도 얘기하면, 그죠?
알까요? 저는 H하고 G하고만 얘기했어요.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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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에, 자, 그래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맞아요. 어, 어,
옵션도 양문형 냉장고 되어 있고요.
네.
자, 어디 건가 볼까요? 아, 삼성 겁니다.
아, 요건 또 S사네요.
<laughs> 요건 S사네요.
<laughs> 네.
S사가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 같은 경우도 잘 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집을 대충대충 설명드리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임대 맞춰져 있어.
맞아요. 맞아요.
있기 때문에 주인님을 찾는 거예요.
맞아요.
이 주인님은 나중에 서른세 평짜리 아파트가 또 주인이 돼.
그죠.
그러니까 그거 찾는 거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주방 같은 경우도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인덕션 삼 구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안으로 후드까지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뒤로, 예, 다용도실이죠.
어, 커요.
세탁기, 음, 세탁기하고 건조기 넣으라고 놔두셨고, 지금 빨래 같은 경우도 이렇게 건조기가 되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복층이기 때문에 옥상 가서 말리셔도 돼.
맞아요.
옥상 가서 엘리베이터 올라갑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방 하나 봤고요. 요게 그럼 거실이 되겠죠?
거기는 방이에요.
응?
거기.
아, 여기 방이야?
네.
그렇지, 방이에요.
가벽을 쳐주잖아요.
아, 그렇죠. 가벽을 쳐주시면 방이 되는데, 저는 여기서 침대 놓고 살 거예요.
거기가 안방. 그러니까 굳이 필, 필요는 없어.
아, 어, 이거 안 하고 난 여기다가 혼자 살면 침대 놓고 살 거예요, 여기다가.
응.
왜냐?
근데, 응.
뷰가 이걸 포기할 수 없잖아.
맞아. view도 좋은데, 응. 천장을 보면은 에어컨이 두 대가 짜르륵 있어요.
그렇죠. 이걸 포기할 수 없잖아.
아.
나는 여기를 방으로 쓸 거예요.
네.
여기를 방으로 쓰고 여기다 소파 놓고 거실처럼 티비 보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쫙 성북천 보면서 주말에 성북천 따라서 청계천까지 운동할 거예요.
그렇죠. 야. 그렇죠, 그렇죠.
걸어서. 어, 거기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 두 대 들어와 있고요.
네.
작은 방에 아까 보이던 방에는 에어컨이 없어요.
네.
그건 설명을 드렸고, 여기도 지금 붙박이장에 해놓으시고 혹시 몰라서 연결 안 하고 네. 여기다가 이제 또 혹시 자기 개인 용품 같은 거 있죠? 화장대 같은 거 그런 거 놓을 수 있으니까 여기를 비워놨어요.
화장대, 그렇죠.
자, 음, 오케이.
이프로님 잠깐 여기 살짝 틀어서 view 한번 보시죠.
즐기세요.
아, 즐기세요.
어, 네.
이거 즐기세요.
성북천이 내 집 앞에 있고요.
그렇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거 사시게 되면 서른세 평짜리 주인이 됩니다.
네.
어, 나 자세한 내용은 아마 입이 간질간질한데, 어, 입이 간질간질한데 내가 참, 어?
전화, 아, 전화 주세요, 제발. 응. 아, 그러죠?
어? 어, 간질간질한데 제한이 있습니다.
응. 그쵸.
살짝 제한이 있어요. 입면문화 창으로 해놓으셨고요. 아, 창도 이뻐요.
향도 이뻐요.
음, 사이즈 재줘야 되나?
한번 길게 한번 재고 가죠.
길게 한번 찍어드릴까?
네.
오천칠백구십일 나와요.
음.
오 미터가 넘는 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거실로 쓰셔도 되고요.
네.
저 같으면 여기다 침대 놓고 저는, 바, 저는 그냥 여기 방으로 쓸 거예요.
맞아요.
가벽 안 치고.
그것도 괜찮죠.
가벽을 쳐드릴 건데, 뭐 원하시면, 원하시면 벽을 만들어 드릴 건데, 난 굳이, 굳이 왜 이 view를 이렇게 한 번에 즐겨야지?
네. 그러죠. 음. 그쵸.
그죠? 이거를 왜 막아놓고 즐기나?
맞아요. 막을 필요는 없어요, 사실.
막을 필요도 없습니다.
아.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면 기준층은 요것만 있는 건데요.
네.
이거는 복층이에요.
어.
복층도 보여드릴까?
복층 봐야죠.
그냥 만약에 강프로가 보시면 이게 없어요.
네, 없어요.
기준층은 이게 없고 주방이 좀 들어가요.
그렇죠.
그리고 투룸이겠죠.
네.
들어가고 얘가 이게 나오면서 음. 투룸이 될, 될 거예요.
거실이 더 커지죠.
거실이 훨씬 커지죠.
네.
자, 그러면 복층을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가시죠. 자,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면 되고요. 그리고 복층이기 때문에 층고도 괜찮죠? 음, 그리고 테라스도 있어요.
괜찮아요.
어, 밑, 음, 밑에 화장실 하나 있고요.
어, 미니 테라스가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화장실 하나 있습니다.
네.
세면대 변기 있고 샤워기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아, 마음이 바뀌었어요.
왜요?
여기를 침실로 쓸 거예요.
어, 남자의 마음은 갈대라더니.
아, 일 층을 쓰려고 했는데 갈대라서 저는 여기를 침실로 쓸 거예요.
네.
여기를 침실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아늑하니 좋네요.
사이즈 안 재드릴게요.
네.
영상으로만 보세요.
그래도 되죠.
어, 밑에 수납장 처리가 되어 있고 임대가 맞춰져 있어요. 이미. 좀 있으면 입주하세요.
네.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이게 대박이에요. <laughs> 성북천이 바로 앞에 있어서 뭐 크게 뭐 산책 같은 거 가실 필요 없어요.
오,
집 앞에 걸으시면 돼.
그렇죠.
그죠? 이게 청계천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위로 쭉 올라가면 성북구청 나와요. 어, 성북천이니까 이렇게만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네.
복층이에요.
차 한잔하기에 참 좋네요.
그쵸? 차 한잔 하시기도 좋고, 저는 테이블 조그만 거 놓고 고기 구워 먹어도 어, 고기 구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고기도 괜찮고. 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 드릴게요. 제가 지금 집 주인을 찾습니다.
네.
서른세 평짜리 아파트를 가져가실 집 주인을 찾습니다.
빌라 분양받고 아파트 분양받으실 분을 찾습니다.
그리고 임대가 맞춰져 있어요. 이미 월세 받으시면서 있으시다가 나중에 서른세 평짜리 받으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제가 마무리는 내려가서 해드릴게요.
네.
가시죠. 서울시 동대문구 신설동입니다. 신설동 이 호선 신설동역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고요. 현재 재개발 역세권 시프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장담을 드릴게요. 요거 사시면 서른세 평짜리 집이 하나 더 생겨요.
그렇죠.
빠른 시일 안에.
네.
그리고 이것도 임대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오래 팔지도 못합니다.
그렇죠.
진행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부담금 없을 가능성이 크고요.
네.
주변 시세가 지금 십오억 합니다.
그렇죠.
육백 세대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파트 들어오면 여기 대박이에요.
와, 대박이죠.
이런 말이 되나? 따봉. 따봉!
따봉.
네, 따봉입니다. 지금 삼억 정도 은행에 넣어놓으면 이자 아시죠? 얼마 나오는지.
그렇죠.
근데 여기선 이자가 나오잖아요, 월세가.
그렇죠.
그거 받으면서 계시다가 몇 년 뒤에 아파트 하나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장담을 드리는데 제 예상컨대 추가 부담금 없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사업부지가 세대수가 많지 않아서 음, 그거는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고요.
맞아요.
필요하신 분, 지금 나는 여유 있더니 이, 삼억 정도 있다라 하시는 분들은 전화 지금 바로 주셔야 돼요.
네.
서른 개 중에 열 개 이하 남았어요. 음.
임대 맞춰져 있습니다. 임대 맞출 필요도 없어요.
네.
그냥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네.
가지고 계시면 이 세 배만 집이 생겨요.
그렇죠.
전화 주십시오. 지금까지 동대문구, 서울시 동대문구 신설동에서 이프로였습니다. 무조건 전화 주세요, 이거는.